자, 이 번 발 port de bras 손끝 따라서 올라와서 바 두 손 잡고 plié, 뒤꿈치 relevé up 내리고 왼손 따라서 다시 두 손 바 잡고 plié 하나, 둘. 자, 창가 쪽으로 몸 돌리면서 앞으로 올라와서 팔 en haut and 뒤로. 자, 몸 방향 바꾸면서 손끝 따라서 앞으로 다시 cambré 뒤로 어깨 나란히 갈게요. 정면 보고 오른발 앞에 오 번 발 grand plié로 둘 올라오고, 자, tendu하면서 plié passé 뒤로 plié arabesque. 자, 한 걸음 앞으로 와서 왼발 앞으로 grand plié 둘 올라오고 왼발 tendu 앞으로 passé 뒤로 plié arabesque six 오 번 팔 en avant 팔 en haut. 자, 사선으로 allongé 오른손 보고 down 뒤로 tendu 하나 flex turn in turn out point 일 번. 두 번째 plié 옆으로 relevé 뒤꿈치 놓고 up. 자, relevé 위로 하나 down. 자, 왼쪽 준비 왼발 하나 flex plié in out point 일 번. 두 번째 plié 옆으로 중심 이동 둘 relevé 위로 up down. 자, 뒤로 오 번 옆으로 일 번 둘 뒤로 오 번 하나 일 번 둘 오 번 앞으로 오 번 and 옆으로 일 번. 자, 왼쪽 준비 하나 and 둘 옆으로 하나 일 번 둘 뒤로 오 번 하나 일 번 둘 뒤로 오 번 앞으로 오 번. 자, relevé 위로 up and down up and down 밸런스. 자, 오 번 sus 오른발 앞에 오 번 다시 일 번 오른발 열어서. 자, 이제 왼발 앞에 오 번 중심 체크하고 다시 왼발 열어서 일 번 팔 en haut and let's go allongé and 허벅지 바닥에서 한 바퀴 and 뒤부터 passé fondu 뒤로. 자, 뒤꿈치 빨리 돌리면서 and 자, 오 번 fondu 하나, passé fondu 옆으로. 자, 뒤로 감추면서 fondu passé fondu 옆으로. 기다리고 en l'air 네 번. 하나, 둘, 셋. 자, 네 번째 팔 en avant으로 한 팔씩 놔볼게요. 밸런스. 뒤로 오 번 왼발 앞으로 fondu passé. 뒤꿈치 밀면서 앞으로. 자, 이제 뒤꿈치 사선 뒤까지 버티고 바닥에서 rond de jambe en dehors. 오 번 뒤로 무릎 빨리 귀 옆으로. 둘 아라베스크. 자, 뒤꿈치 빨리 앞쪽으로 돌릴게요. 등 세우고 바닥에서 en dedans. 자, 오 번 fondu 하나. 두 번째 발등 밀면서 다시 조금 더 누르는 느낌 가지세요. plié 깊게. 자, en l'air 네 번, 에, 아홉, 둘, 셋. 네 번째 밸런스 잡을게요. 한 팔씩 en avant. 둘, 앞에 뒤꿈치 밀어서 아라베스크까지 다리 위로. 오 번 뒤에 발 가볼게요. 하나, passé. 자, turn in turn out 골반 닫고 골반 열어서 자, 무릎 틀어서 아라베스크. 자, 뒤꿈치 빨리 앞으로, 뒤꿈치 빨리 보여주세요. 앞으로. Tendu 지나서 오 번 grand plié 내려갈게요. 자, 내려갈 때 상체 더 위로. 둘, 셋, tendu 옆으로. 손끝 따라서 하나, 둘, 올라와서 allongé. 바 잡고 다리 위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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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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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é. Plié attitude. 다리 펴고 뒤로 up. 어깨 나란히 아라베스크. 가슴 더 세우세요. Six and 오 번 팔 한 번. 힘있게 셋, 쭉쭉 타세요. 네, 자, attitude로 하나, 머리 뒤로 둘, 넷, 셋, 더 위로 넷, 왼발 앞으로 down, and 바닥 밀어서 힘있게 셋, and 넷, 자, attitude로 넷, 하나, 자, 발끝으로 머리 치고 셋, and 오른발 옆으로 준비, 옆으로 둘, 내릴 때 발 풀리지 않게요. And 왼쪽 하나, 내릴 때 발 푸는 끝까지 둘, and 셋, and 자, relevé 위로 up. 거기서 하나 번 파랑호.
자, grand plié 팔 앙으로 올리면서 올라오고, 자, 왼발 앞으로 오른팔 앙으로 하나. 자, 뒤꿈치 위로. 자, 왼팔 바꾸면서 다리 arabesque 아라베스크 왼팔 앞으로. 자, 손끝 따라서 시선 천천히 집중하세요. 서인 다리 중심 확실히 실어주고 and 일 번 팔 앙으로 올릴게요. 자, 오른발 옆으로 tendu 안쪽으로 둘, 이 번 plié. 자, 왼손 보고 다시 plié sus up. 오른손 오른발 and sweep 천천히 and 왼손 왼발 and sweep allongé 둘, 세 번째 allongé 왼팔 위로 up 일 번 왼발 앞으로 둘, 세 번째 allongé 손끝 펴고 오른팔 위로 오른발 왼발 손끝 펴고 plié en avant 왼발 오른발 세 번째 allongé. 자, 오른발 앞에 오 번 plié 하나 둘 sus 기다리고 plié 하나 왼발 앞에 sus 기다리고 plié 한 번 en avant sus plié 하나 오른발 앞에 sus. 자, passé 세 번 plié passé and passé and arabesque plié 숨 쉬고. 자, 왼쪽 가볼게요. 에 하나 and 둘 and 셋 plié sus up allongé 하나 둘 and 오른발 왼발 오 번 하나 둘 왼발 정면 보고 passé 네 번 둘 셋 넷 앞으로. 자, 돌고 뒤로 오 번 왼쪽 왼발 둘 and 왼발 오른발 오 번 오른쪽 둘 오른발 왼발 정면 보고 passé 네 번 셋 넷 앞으로 pas de bourrée 팔 en avant 당기고 포즈 셋 일 번, 둘, 셋, 이 번, 둘. 자, 팔 바꾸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처음부터 육 번, 둘, 셋, 위로 높게. 하나, 둘, 셋, and 더 위로, 둘, 셋, 왼발. 하나, 이 번, 둘. 자, 왼발. 하나, 발 바꾸면서 다시 육 번, 둘, 발 포인트. 일 번, 둘, 셋, 이 번, 둘, 셋, 넷, 하나, 둘, pas de chat, pas de chat, pas de chat 돌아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and fermé, six, fermé. 자, 세 번, and 하나, 둘, 셋, 스, 스, 둘, 셋, plié, pas de bourrée 왼쪽. 하나, 둘, 셋, plié, pas de bourrée. 다시 오른발, and 둘, and 셋, plié, pas de bourrée 왼쪽. 하나, 가슴 세우고, 둘, 셋, plié, pas de bourrée, fermé, six, fermé. 자, 세 번, 하나, 둘, 셋, 스, 스, 왼쪽, 하나, up, 오른쪽, 둘, 세 번, 왼쪽, 오른쪽, 셋, 스, 스.